클라이입니다. 칸토나 라이트 라이트 클라이.
잠깐만, 설마 저를 제물 삼아서 형님께서 붙이겠다라는 마인드면 아주 잘 오셨습니다.
Good이죠?
제가 지금 이 아이피에 완벽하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 형님이 요걸 다 하시더라도 저보다 싸단 말이에요.
그렇죠.
제가 이거 저 이거 다 하고 나왔어요, 상현님.
어, 그러네. 일경이 안 되네.
근데요, 이 형님께서는 저에게 확실하게 제물을 제가 받쳐놨으니까 지금 이 아이피 완전 새끈합니다.
그렇죠.
제가 형님 계정에서 오늘 확실하게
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형님 진짜 잘 오셨다. 갈게요. 눈빛이 더 잘 걸렸다 눈빛이다. 아닙니다, 형님. 전혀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 없으니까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아, 가자.
이거 맞지? 와, 이거 재료값 실화냐?
네, 삼삼. 오늘 이것도 비싸요.
그 다음에 라이트는 뭐야?
삼십.
오케이, 뭔지 알았어. 형님, 저 형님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형님, 여기서 몇 개 볼길 바라세요? 그리고 하나 더 question mark.
제일,
만약에 중간에 만약에 붙으면 멈추실 건가요?
그리고 제일 붙이고 싶은 거.
다 해야죠. 잠깐만, 주인님이시면 아이디가 누군지 한번 알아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제가 꼼꼼하게 가는 이유가 더 있어요. 왜냐면 주인님한테 대충대충 여쭤보다가 한번 잘못된 적이 있어서 조금 꼼꼼하게 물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치.
확실하게 꼼꼼하게. 예.
왜냐면 붙으면 스탑하시는 형님들도 있어요.
붙고 나서 얘기하자고요? 아, 아니 이제 뭘 때문에 그러냐면요, 형님. 제가 제일 붙여야 되는 카드를 알아야 돼가지고요.
그렇죠. 그래도 또 근데 계획을 세우죠, 형님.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지 이게 계획이 또 되니까.
예, 우리 주인님께서 어떤 카드를 붙여야 되는지 제가 알아야 진행이 돼서요. 어, 해리 케인, 오케이.
아,
해리 케인을 조금 사서 해리 케인을 열 장을 일단은 좀 준비해 놓겠습니다. 다 준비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좋아요.
주인님, 주인님들마다 니즈가 더 달라서요.
네. 아직 회복이 안 됐구나. 안 될만해. 회복 안 되는 게 맞지.
주인님들마다 다 니즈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정확하게 니즈 파악을 해야 됩니다.
혁이 형, 다시 안녕하십니까?
네, 왜 그러세요, 혁이 형? 태은아, 퀵뷰 좀 줘.
퀵뷰 좀 줘.
안 됩니다.
<laughs>
일을 하셔야 퀵뷰를 드리죠. 왜냐면 공평하게 드려야 되는데요. 혁이 형도 두치와 뿌꾸가 잘못했을 때 카바 뭐야?
어,
아니 베이조님이 어 잠깐만. 어 베이조님이 주셨네.
형 이미 매니저님 주셨는데요, 이게.
어, 어 혁이 형 퀵뷰 들어간 것 같은데요.
이 메이저
원래는 일을 하셨어야 되는데 저희가 무슨 일이냐면은 이제 제가 잘못했을 때 커버를 한번 치셔야 제가 알바로 드리는 건데 운이 좋으시네.
후디 좋으시.
예, 원래는 그렇게 가야 되는데 아, 아 이거 참 알바 한 명을 놓쳤네.
감사합니다.
음.
예.
알바를 어떤 걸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이미 퀵뷰가 있으잖아요.
예, 예. 저희가 뭐 설마 우리 혁영한테 피씨방 알바 시키겠습니까? 예. 퀵뷰 받으셨으면 가십시오.
<laughs>
참. 아, 정말 지금 알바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일도 안 하시겠다는 말투로 하시면 나 몰래 형님 감사합니다.
아,
형님 고맙습니다.
할 말은 하자. 혁카콜라.
당신은 그거 삼십 일 쓰면 그 이후에 퀵뷰 못 받겠다. 그게 마지막 퀵뷰일 거야. 오, 타이밍 잘 맞추는데.
어.
가자. 주인님, 저 오늘 주인님 거 사명감 가지고 갈게요.
어우.
지금 <laughs> 주인님, 저 주인님 거 진짜 사명감 가지고 가겠습니다.
네요.
사명감을 가지고!
우와.
아, 오버. 자, 자, 자.
가자. 어, 오른팔 오랜만이다. 오버. 붙여보자.
어, 난 근데 이런 말 이거 바란이 붙길 바란다 했는데 이미 끝났네.
뭐야?
네, 혁이 형. 다 터지고 일격 이천조 날리고 전 이제 갈 곳이 없습니다. 저 멘탈 나가 있는 상태라서 어, 아마도 제가 쓸 수 있는 바란은 딱 거기까지인 것 같아서 제 주전 멤버로만 그냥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깨지고 갈게.
와.
요거 깨지고 상이라.
좋아요.
맞방이 지금 녹방입니다. 윤상일님 그거는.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예. 가자!
라이트를 먼저 한 방 갈게요. 왜냐면 주인분이 클라이를 두, 한 방, 라이트 두 방이기 때문에 라이트, 클라이, 라이트로 가겠습니다.
아, 라클라.
라클라로.
아, 라클라.
예. 근데 만약에 우리 주인님 이거 붙어버리면
스탑 하시나요, 혹시?
계속 민다고 했던 말이 진짜면은 카톡으로 진짜입니다 라고 답변해주세요. 어, 구독권까지요?
오, 베이지. 와, 주인 빠꾸 없으시대요. 다 가신대요.
스톱 없어요!
자, 아우, 야, 라이트.
스톱이 없다! 이 라이트 잡아줘! 스탑!
와우!
아, 역시 처음부터 붙는 건 어렵구만. 역시 처음부터 붙는 건 어려워.
클.
역시 처음은 어려워. 한번 쉬었다.
어우, 페이크.
다시 라이트를 눌러주는 거지.
아, 저것도 페이크였구나.
네. 이건 붙었다.
자, 타이밍 좋았다. 이요, 와우!
라이트! 싹! 어, 어, 씨, 왜 이래? 강화, 이 새끼네, 진짜. 아니, 내가 방법을 다 썼는데, 이거. 아니, 당보, 방법을 다 썼는데도 안 되는 거면 강화가 안 되는 거잖아, 그냥. 아, 씨.
죄송한데 제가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아, 이 양아치 같은 새끼 또 시작됐네, 이거.
양아치라뇨, 형이 지금 못 붙이니까 혹시나 제가 한 번만.
이 톤 지금 붙는 톤이잖아.
붙는다고요?
예.
확실해요?
저는 그렇게 느껴요.
그럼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붙으신다고 하면은 한번 도와주려고 했는데. 자, 갑니다!
제가 클라이라이, 제가 클라이라이 어, 어, 아니야.
클라이라! 자! 와.
어, 아니었어.
그래서 내가 한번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
아, 잠깐만, 아니었어. 아니, 이게.
이제 칸토나 제가 할게요. 형!
아니, 근데 제가 이게 많이.
올드 트래플 킹은 내가 할게요.
아, 근데 제가 이거 많이 믹슈님 좀 저는 좆돼서, 왜냐면 제가 세 개 다 떴.
예? 그게 뭔 상관이에요, 형. 이게 붙어야지요.
아, 아, 그거 맞습니다. 그거 맞습니다.
붙어야 되는 거니까, 형. 지금 그게 뭔 소리야.
아니 근데 이거 모먼트 그거 앞두고 지금 안 하게 이게 안 붙게 하는 거 아니야 상현? 지금 재평가 재평가 앞두고.
아, 그거 오버로 올리기 전에 가자.
아니 이거 아니 재평가 앞두고.
칸토나 붙으면 된다. 그래, 칸토나 붙으면 되는 거야. 주인분, 제가 어떻게든
아니 재평가 일단 일단 이거 붙으면 상이라 모든 게 다 용서돼.
하나 붙여보겠습니다. 당연하죠, 이거는.
그러니까 앞에 세 개는 그냥 재물을 뿌린 거니까 이거 붙으면 용서되거든.
칸토나 형님, 한번만 도와주십시오.
진짜 이거 붙으면 여러분 용서되는 거 맞잖아 솔직히.
지금 라브 이가 올라와서 확률 떨어졌다고요? 아닙니다. 이제 풀게이지 보이잖아요. 얘네가 그런 거짓말은 안 해. 지가 유일한 양발 에릭 칸토나. 가자! 자, 갑니다! 칸토나! 자! 아,
아,
아니 어떻게 네 개가 그냥 오늘 강화가 안 되는 날인데요?
아니 이거 여러분들 강화를 시청자분 겁니다.
아니 이게
뭐 형님, 뭐 시청자분 건데 이게
예, 조용히. 아, 갑자기 추워지네 날씨가.
아 칠에서
갑자기 이게 왜 안 붙어가지고. 아, 진짜 그냥 저거 진짜 미리 오버로 얘네 올려놓은 건가?
아니 그러니까 옛날 넘버 세븐 때도 한번 이지랄 떨어가지고 진짜 내가 믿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좀 합리적인 의심이긴 해. 아니 소연이가 전담 아닙니다.
아니 이게
아, 리모컨인데.
아,
아,
오늘 일 카도 계약 못 나고 일 카는 강화가 형님 백 퍼센트라서 이 카까지. 주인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서론이 긴 게 아니고 이게 너무 어이가 없다 보니까 말이 안 되는.
아 진짜 잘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강화라는 게 참 저희가 가는 길이랑 여러분 다
네. 저 길이. 아, 모먼트 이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형님 다시 한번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이게 모먼트 재평가 전에 진짜
아 이게 정말 제 평가가 그게 있는 건가?
아 야 솔직히 네 개는 야 씨발 내가 아까 갔던 그 바란이랑 다른 게 이건 칠 퍼자 칠 퍼면 네 개 중에 하나
겁나 높은 거지.
싸! 이지랄해서 다 터진 거야! 아니 싸가 그건 뭔 젖 같은 얘기예요 형님. 제가 제가 그거는 이미 터진 걸 보고서 싸라 그랬는데 형님.
상관이 없습니다 그거는. 음, 많이 안 좋네.
어?
넌 아이디 비번 하나 입력하는 걸 상이라. 이걸 몇 번씩 드려. 우리가 지금 터진 그 공백기가 지금 새끼야 얼마나 긴데?
아니다, 이게. 아, 요새 잘못했어. 요새 잘못했어. 요새 잘못했어.
아니
어? 어, 나 진짜 안 보이는데?
아니야. 내가? 밍미꾸? 아니야. 아니라니까. 형님 이거 아이디 비번을 잘못 주신 것 같습니다. 형님 예. 이게 아이디 비번을 혹시 잘못 주셨을 가능성이 좀 있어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형님. 혹시 Run and Run일 가능성이 좀 있는 게 이게 방금 이제 저희가
아, 이게 이게 이래서 여러분들 저, 이게 이런 정가가 있으면 안 돼. 사람들이 이게 없는 그거였는데 날 끝까지 의심했잖아. You better run. Devil이야, 데빌.
아니 그거 말고 다 저기 아 임시 스나이퍼 게 있는데
어.
아 형님이 혹시 아 다 떠나서 타자 소리가 진짜 답답함. 그건 그건 예 그건 어떻게 입력하는데 톡 톡 톡 이거는 진짜 성당하긴 해요.
아, 근데 그거 인정합니다. 예, 그건 저도 인정합니다. 아, 그, 예, 그건 저도 인정해요.
예. 아 형님이 진짜 답장이 없으신 거면은 이거 강화를 보시고 솔직히 조금 많이 힘드셨을 거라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아, 아,
아,
주인분이 도망가신 것 같습니다.
런.
왜냐면 다음 스케줄이 모먼트 반페르시 금카도전이었거든요.
나도 도망갔을 것 같긴 해. 런.